말해요. 누구 도는 거 보고 싶어요? 당신 희수 찾아와서 얼씬대는 이유가 뭐야 대체?
지금은 말을 아끼죠. 언젠가 알고 싶지 않아도 알게 될 테니까.
뭘까? 분명 뭐가 있는데 대체 그게 뭘까?
오빠, 난데 아무래도 정수 씨가 날 아직도 의심하는 것 같아. 어떡해?
그래? 그래서 그 녀석 오늘 가게 코빼기도 안 보인 거야?
말도 마. 하루 종일 나랑 말도 안 하고 방에만 콕 박혀 있어. 무서워 죽겠어.
걱정 말고 전화 좀 바꿔봐.
오빠 전화 좀 받아봐.
형님, 지금이요? 아, 좀 피곤해서 쉬고 싶은데요. 알겠습니다. 지금 가게로 가죠.
오빠 만나러 나갈 거야? 자기야, 나한텐 자기 하나뿐이야. 세상에서 소중한 것도 자기 하나고 사랑하는 것도 자기 하나야. 그러니까 제발 쓸데없는 생각 말고 화 풀어. 어?
다녀올게.
갑자기 웬 케이크야?
다들 고생 많았죠? 그동안 열심히 해준 덕분에 이번 달에 처음으로 적자 면할 것 같아요. 또 이유식죽도 대박이고요.
고마워. 저, 그리고 저도 우리 희망이처럼 예쁜 아기 가질 수 있다고 오늘 병원에서 확인받았어요.
응. 아, 그게 뭔 소리야? 아, 그럼 불임이 아니었어?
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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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됐다. 이제 이게 변호사하고 잘 되는 일만 남았네. 내 생각에는 보나마나 그 집에서 그냥 이혼이라고 반대할 게 뻔하니까 사고쳐. 애부터 갖는겨.
아, 아줌마 진짜.
<laughs>
한 잔 좀 마셔라. 오늘 나랑 솔직하게 가슴에 있는 이야기 다 털어놓자. 너 이상민이라는 애랑 희수 사이 의심한다며.
이상민이란 사람을 아세요?
잘 알지? 희수가 호주 대학 다닐 때 스토커처럼 쫓아다닌 녀석이니까.
네? 스토커요?
희수가 안 만나주니까 아, 그 자식이 뭐 그냥 중내산의 한 모양이야. 그래서 걔네 엄마가 호주에서 희수 찾으러 나온 거고.
아니, 그게 정말이에요? 정말로요?
원한다면은 그때 경찰에 고발했던 기록이라도 보여줄게. 그렇게 해줘?
아, 아닙니다. 아니, 근데 그게 사실이라면 희수가 왜 숨겼어요? 별것도 아닌데?
그 녀석한테 너무 시달림을 당해서 다시는 입에 올리고 싶지 않은 모양이야. 그러니까 너도 쓸데없는 의심 같은 거에서 임신 안에 자극하지 마. 태아 건강에 안 좋으니까. 알았지?
난 그것도 모르고 별별 생각을 다 했잖아요. 저기, 형님, 죄송합니다.
괜찮아. 이제 다 털어버리고 그따위 거 신경 쓸 시간에 사업 키울 생각이나 좀 해. 그렇잖아도 여기저기서 프랜차이저로 키우자니까 매출을 좀 올려야 될 거 아니냐.
그게 쉽지가 않네요. 뭔가 신제품을 개발하든가 해야지.
그래서 얘긴데 요즘 강재민의 죽집이 재미 좀 보는 모양이야.
아, 그래요? 어떡해요? 매장 장사는 여전히 파리만 날리던데?
바로 이거야.
아이고, 이유식 죽?
알아봐. 우리도 같이 재미 볼 수 있는지.
저기, 형님, 전 정말이지 걔랑은 인연 끊고 살고 싶습니다.
사업은 정글이야. 네가 안 먹으면 네가 먹히는 거야. 그쪽에서 널 먹기 전에 선수쳐.
내일도 같은 시간에 준비해 놓으면 되죠?
네, 퇴근길에 들릴 테니까 부탁 좀 드려요.
네, 고맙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
네.
아, 깜, 깜짝이야.
당신 이거 왜 찍고 있었어?
아, 댁이랑 상관없는 일이니까 신경 꺼.
뭐예요? 내놔.
뭐?
내놔.
야, 강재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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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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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아줌마 참아요, 참아요, 제발.
놔요! 이 인간 대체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?
이유식 포스터 이거 찍고 있었어요.
이유식 포스터요? 왜? 베끼려고?
에이, 진짜 말 참 뻔때없게 하네. 베끼는 게 뭐냐? 벤치마킹이지.
벤치 마킹이든 베끼든 네 자유인데 이거 하나만 알아도 그 짝퉁이 내 눈에 띄는 순간 네 인생도 끝장난다는 거.
무슨 수로 내 인생을 끝장내? 아, 경찰에 그 짝퉁 단속하라고 고발이라도 할 건가?
천만에 네 가정이 눈앞에서 모래성처럼 무너지는 걸 보게 될 거야.
아줌마,
가만 있어요. 나 지금 입이 간지러운데 무지 참고 있거든? 그러니까 공연히 자극해서 끝장내지 않는 게 신상에 좋을 거야.
너 지금 무슨 뜻이야?
글쎄?
말해, 무슨 뜻이야?
정 궁금하면 나한테 묻지 말고 사랑하는 네 마눌님한테 물어봐.
아줌마 참아요, 제발. 갑시다. 예, 참아요. 아줌마 대체 왜 이래요? 그릇이 고작 이것밖에 안 돼요? 아까까지만 해도 불쌍해서 입 다물겠다더니 이게 무슨 졸렬한 짓이에요? 내가 이따위로 행동하라고 말해준 줄 알아요?
저 인간이 자꾸 나를 자극하잖아요. 내가 무슨 성인군자인 줄 알아요? 맨날 얻어맞고도 참고 있게?
누가 참으래요? 맞상대를 하지 말라고요. 저쪽에서 문제 일으키면 나한테 얘기해요. 내가 법적으로 다 해결할 테니까. 저 사람이랑 똑같이 놀아나면 똑같은 수준밖에 안 되는 거예요.
나 수준 같은 거 몰라요. 이제는 눈에는 눈, 이에는 이로 대응할 거예요.
아줌마 나 좋아하는 거 맞아요? 그릇도 비워야 채울 수 있는 거예요. 그 마음속에 한정수에 대한 미움이 그렇게 큰데 다른 사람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?
그거야.
됐어요. 오늘 아줌마 혼자 들어가요. 버스 타고 가면서 뭘 잘못했는지 반성 좀 해요.
그, 변호사님!